안녕하세요. 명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비오는 작전역입니다. 어떠한 악천후 속에서도 끼니 때우러 나가는 또랭이, 이 정도는 보슬비입니다. 이런 비오는 날은 뜨끈한 국물 아니겠습니까? 비오면 가려고 3개월을 묵혀둔 짬뽕집을 가보려고요. 요 근처 한밭식당 찍었을 때 예약해뒀는데 이제야 방문하게 되네요. 저기 보입니다. 비오는 날 이거 동물학대 아닌가요? 키키키. 인천 쪽 짬뽕이란 곳입니다. 얼마 전에 새로 간판 바꾸셨다는데 지도엔 쪽 자장 짬뽕으로 돼 있어요. 작전역에서 360m, 초역세권 좌표 확인하시고요. 정확한 영업시간은 여기 참고하세요. 브레이크 주의하시고요. 주차 꿀팁 확인하시고요. 그럼 어떤 곳인가 들어가 봅시다잉. 내부입니다. 심플 깔끔한 인테리어의 작은 짬뽕집인데요. 연세 지긋하신 매너 좋은 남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식당이에요. 여기가 숨겨진 맛집 같은 곳이라 손님이 은근 꽤 많아서 테이블은 넉넉하게 배치해 두셨고요. 혼밥석이 많은 것에 감동했습니다. 테이블은 얼마든지 단체석으로 커스텀 가능해요. 메뉴판입니다. 짜장 5,000원, 짬뽕 7,000원인 곳이고요. 꽤 괜찮은 가격의 세트 메뉴들도 있어요. 인기 메뉴는 숯불 소고기 속주 짬뽕, 간짜장 새우볶음밥, 해물잼 간짜장이라고 하십니다. 또랭이 7,000원 짬뽕을 먹어야 정상이겠지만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서 숯불 소고기 속주 짬뽕으로 시켜볼게요. 직접 찍으신 실물 사진이라니 메뉴 선택 때 적극 활용하시고요. 깔끔한 셀프바 확인하시고요. 음료 주류 창고 확인하시고요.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여기다 그릴에다가 이 그릴에다가 숯을 참숯을 넣어서요. 그릴에서 구워요. 구운 게 아니에요. 네, 1인분 한 7, 80g 들어가는데 이 정도면 야, 손이 안 돼. 제대로 안 나왔어요. 이게. 네, 다대기 볶을 때 거기 껴있던 양념들 있잖아요. 찌꺼기들 다 빠져요. 바로 지금 다 걸러져요.
9,000원 솥볼 소고기 속주 짬뽕입니다. 뮴뮴면. 전혀 맵거나 자극적이지 않은 담백한 국물이에요. 맵돌이. 맵기는 신라면보다 아래. 국물은 사골 베이스 느낌. 건더기 퀄리티를 확인하시고요. 뮴뮴면. 면도 괜찮네요. 조미료 맛이 아닌 깨군 담백한 맛의 짬뽕입니다. 취향 저격. 짬뽕은 맵고 자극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아서 어디까지나 맛평가는 주관적인 거 참고만 하시고요. 짬뽕의 불맛인지 훈연향인지 엄청 강하게 배어 있습니다. 먹을 땐 모르더라도 다 먹고 단전에서 올라오는 기체의 느낌이 다릅니다. 숙주도 듬뿍이라 식감 좋고요. 건더기 양이나 국물양이 넉넉해서 밥 두 공기는 거들이 말아 제낄 수 있는 양이에요. 맛도 준수, 양도 준수, 가격 준수. 분위기 깔끔하고 사장님 친절하시고 꽤 괜찮은 식당이네요.
제일 맘에 드는 점은 소고기 짬뽕이라 해서 파신다는 거? 요즘 차돌 짬뽕이라고 하죠. 이? 차돌 짬뽕 12,000원씩 받아제끼는 짬뽕집들 가보면 누가 봐도 우삼겹인데 다들 차돌이라 하시고 파시더라고요. 차돌하고 우삼겹은 단가 자체가 다르잖아요. 물론 진짜 차돌 쓰시는 곳도 있겠지만 버러 없는 버러 맥주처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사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소신껏 여기처럼 그냥 소고기 짬뽕이라 하는 게 정답인 듯합니다. 여튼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해서 국밥하고도 잘 어울리네요.
그러니까 이게요, 사람들이 중국집 하는 사람들이 차돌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차돌이 아니에요. 우삼겹이잖아요. 그러니까 차돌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속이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나는 일부러 소고기는 광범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소고기로 한 거죠.
그거 잘하신 거예요.
예, 왜냐면 그 차돌이라는 건 기만하는 거거든요, 손님들을.
인천 쪽 짬뽕 따봉바 달아. 오늘도 깰꿈 클리어. 비 많이 오는데도 손님들이 많이들 방문해 주십니다. 오늘 이렇게 소신껏 장사하시는 인천 쪽 짬뽕 방문해봤는데요. 이렇든 저렇든 눈팅이 맞는 가격은 아니니 근처 사시는 분들은 적극 활용해보세요. 비가 많이 와서 조사는 힘들겠고 빨리 복귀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